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에, 오늘은 제가 좀 멀리 에, 심산행을 왔는데, 심산행이 아니라 탐사를 왔어요. 이렇게 나왔나 안 나왔나 지금 이렇게 보러 왔는데, 에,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지금 입을 내밀고 있습니다. 에, 여기는 제가 여기는 제가 봐놓은 데입니다. 제가 봐놓은 데가 한 십여 년 되고, 이쪽에서 십이 년 전, 십 년 전에 여기서 약 한 일곱 여덟 개, 일곱 여덟 뿌리를 제가 채심해 갔습니다. 여기서. 그리고 얘네들은 너무 어려서 지금 제가 이렇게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얘네들은 너무 어려요. 지금 아직 너무 어리고, 제가 이제 그전에도 이렇게 파봤는데 어려서 그냥 묻어놨는데, 얘는 이렇게 보면 상구입니다. 상구. 우리 구독자님 안녕하시죠? <laughs> 이제 지금은 난초를, 난초를 산행을 이렇게 다니질 못하고, 그래서 앞으로는 삼, 이제 삼 좀 보러 몇 번 올 건데, 여기는 제가 봐놨던 자리입니다. 구강짜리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옛날에 화전민들이 이렇게 살던, 살던 이 산입니다. 이렇게 화전민들이 살던 산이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전부 다 옛날에 여기다 재배를, 삼양삼을 다 재배를 했던 자리죠. 다 이렇게 구강짜리죠. 그러니까 따지면 구강짜리입니다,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그 삼이 옛날에는 좀 제법 몇 개씩 나왔는데 요 근래에는 없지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씨가 떨어져서 있고, 이쪽으로 보시면 평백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평백나무로 봐서는 약 한 삼십 년, 삼십 년, 사십 년씩 됐겠지요. 평백나무가 이렇게 컸습니다. 많이 크고, 에, 제가 이쪽에서는 좀 이제 채심을 많이 했던 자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제가 지금 봐놓은 것이 네 개 있습니다. 네 개, 네 개를 여기서 지금 키우고 있어요. <laughs> 여기는 이제 올해 제가 얘들은 사진을 제가 가끔 한 번씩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내밀어서 입은 펴지질 못했어요. 아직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제가 얘는 상구입니다. 가지가 세 개, 여기 세 가지인데, 예, 아직 이렇게 클라면 멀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는 이렇게 채심을 않고 이렇게 보고 덮어놓고 앞으로 한 오 년, 한 오 년 더 이렇게 키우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주 또 여기 또 하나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여기 봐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주 이쁘게 나오고 있어요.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에, 이제 십일 경 십오 일 날 십삼, 십사, 십오일 날, 십오일 날 제가 이렇게 우리, 에, 일행들하고, 에, 예, 산삼, 산채는 일행들이 또 따로 있어요. 그분들하고 이 심산행을 좀 몇 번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여기는 제가 봐놓고 제가 키우는 자리라 <laughs> 이제 아직 어리고 이제 한 십여 년밖에 안 돼서 아직 어려요. 그래도 이십 년이 넘어서고 이십오 년이 돼야 그래도 조금 좀 먹을만하고 내두도 괜찮고 그렇습니다. 모양을 갖추고 아직은 어려서 내두도 조금 해요. 제가 작년에 봤는데 내두가 <laughs> 조금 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잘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를 잘 덮어놓고, 에, 또 이제 다음에 또 우리 구독자님한테 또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자요. 이렇게 이제 잎이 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우리 구독자님, 자, 늘 건강하시고, 어, 행복한 이렇게 시간 되시고, 또 심산행도 좀 가시면 심도 예쁜 심도 좀 산책하시고, 에, 또 제가 자주 이제 심을 보면 자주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그럼 우리 구독자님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얘는 제가 잘 덮어 놓겠습니다. 보이면 누가 가져갑니다. 예. 보이면 가져가니까 제가 얘를 잘 덮어놓고 <laughs> 앞으로도 몇 년 더 키워가지고, 예, 키워가지고 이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이거 이렇게 덮고 여기다 나무까지 갖다 덮어놓습니다. 예. 여기다 나무까지. 그리고 여긴 표가 딱 나는 거, 얘가 딱 표가 나죠. 오래됐습니다. 얘도 한 삼십 년 넘었죠. 평백나무인데. 그렇기 때문에 요 옆에서 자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배양을 <laughs> 잘 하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얘도 잘 덮어놓고 가겠습니다. 햇빛을 직사광선을 쐬면 얘도 잎이 타요. 그렇기 때문에 잘 덮어놓고 잘 해놓고 해놓고 <laughs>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